어서 오세요.
저 꽃다발 하나 사러 왔는데요.
아, 네. 어떤 스타일을 원하세요?
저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그냥 예쁘게 하나 만들어주세요.
네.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?
네. 유학 다녀오셨나 봐요.
아, 아니요. 저희 사장님이 다녀오신 거예요. 저는 견습생이고요. 사장님 꽤 유명하신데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. 저희 사장님 성함이 오셨다.
나 다녀왔어. 별일 없었니?
네.
오랜만이야. 잘 지냈어?
어, 사장님하고 아시는 사이였어요?
꽃 사러 온 거야? 차 한잔 할래?
아니야, 됐어. 바로 가봐야 돼.
아니야, 금방이면 돼. 여진아, 손님 오시면 좀 받아줘.
네.
여기 잠깐 앉아서 기다려.
어, 그래. 저기 얼마나 더 걸릴까요?
금방 돼요.
영원아, 이거 어때? 나 요즘 수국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. 뭐야, 어떻냐니까? 뭐야, 왜 대답이 없어? 무슨 생각해? 근처에서 잠깐 기다리고 있어. 사장님 오시면 바로 나갈게.
아. 봐봐. 이거 오늘 도착했는데 짜잔! 봐봐, 영국 가는 거야 이제 영국. 나 이번에 인터뷰만 붙으면 진짜로 플라워 스쿨 다녀서 플라리스트 되는.
그럼 난 어떡하라고? 왜 난 너 입장만 생각하는데? 그럼 난 어떡하라고 난?
오래 기다렸어?
아니. 응.
안 그래도 엄청 배고팠는데. 아, 근데 나 오늘 너한테 할 얘기 있어.
우선 먹고 얘기하자.
그래? 있잖아, 나.
연아야, 잠깐만.
왜?
우리 결혼할래?
뭐야, 갑자기.
나 그동안 정말 많이 생각해봤는데 나 너 놓치고 싶지 않아.
우리 결혼하자. 아.
연아 씨, 아까 얘기한 거 했어요? 내 말 안 들려?
네?
내가 아까 처리하라고 한 거.
아, 네, 그거 지금 하고 있는데 10분 후에 드릴게요.
그거 급하니까 좀 빨리 좀 해줘요.
네, 알겠습니다.
보기만 해도 힘 빠진다. 좋다.
여보, 나왔어.
응. 왔어?
어.
저녁은
저녁은 내가 이따 차려 먹을게. 그 전에 짠.
또 사왔네.
어.
오늘은 빨간색이네.
어. 어때?
예쁘네. 고마워.
별로야?
아니,
에이, 아니긴 뭐가 아니야. 저번에 준 것도 버렸네. 시들어서 버린 거야?
여보.
응?
나 이제 꽃 별로 안 좋아해. 봐도 기쁘지도 않고. 그러니까 앞으로 꽃 안 사와도 돼.
뭐야? 무슨 일인데?
우리 결혼하고 좋았잖아. 근데 나 요즘 회사 다니면서 자꾸 무기력해져. 이게 나랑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, 사람들 대하는 것도 점점 어렵고, 요즘 잘 모르겠어. 그래도 마음은 고마워. 나 피곤해서 먼저 들어가서 쉬어도 돼?
응.
찌개 데펴놨으니까 밥 꼭 챙겨 먹어.
응. 어, 야, 찾았다. 아, 이거 진짜 싸네. 어, 야, 고맙다. 야, 덕분에 부담 없이 갔다 올 수 있겠어. 야, 내가 나중에 전화할게. 어, 고마워. 어.
뭐야, 누구야?
여보, 이거 한번 봐봐. 우리 이번 연휴 때 일본 가자.
일본?
어. 여행 사는 친구가 알려줬는데 이거 진짜 싸더라고. 근데 이거 좀 빨리 예약해야 돼. 어때? 여보, 요즘 너무 바빠서 제대로 쉬지도 못했잖아. 가서 바람도 좀 쐬고 가까우니까 금방 갔다 올 수도 있고. 어때?
갈까?
어, 그럼 이거 예약한다?
그래?
그럼 이거 보고 있어봐. 여보, 여권 어디다 뒀지?
여권?
응.
어디다 뒀더라? 저기 맨 아래 서랍 한번 열어봐봐.
아,
<laughs> 찾았어?
어, 여기 있다.
다행이다. 없어진 줄 알았네. 아, 맞다. 여보, 나 쓰레기 봉투 사러 갔다 와야 되는데.
아, 아니야. 내가 갔다 올게. 여보 피곤하잖아. 쉬고 있어.
어서 오세요. 뭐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
아, 꽃이 예뻐서요.
네, 둘러보세요. 수국 좋아하시나 봐요.
네? 아, 네.
저 지금 수국 꽃다발 만들고 있는데 와서 한번 보실래요? 수국 참 예쁘죠? 되게 변덕이 심한 꽃이에요. 어디에 심는지에 따라 색도 변하고 조금만 신경을 안 써도 바로 시들어 버리니까요. 근데 그러다가도 물을 주면 금세 다시 살아나는 게 참 신기해요. 자, 이제 완성입니다. 한번 보세요.
자, 근데 꽃은 왜 사는 거야?
아, 친구가 새로 가게를 열었거든.
그래? 그럼 나한테도 하나 사줘야겠네.
너도 하나 사줄까?
그럼.
영국 생활은 어땠어?
좋았어. 응. 너는? 넌 어떻게 지냈어?
난 뭐 잘 지냈지 뭐.
음.